안녕하십니까, 산타고입니다. 구마모토 42분의 8. 오늘은 큐슈 구마모토 골프장을 알아보겠습니다. 구마모토는요, 큐슈의 중앙지역에 있습니다. 큐슈 어디든 차로 한 두세 시간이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불의 나라 히노쿠니라는 별칭이 있는데 활화산인 아소산이 있기 때문이라 합니다. 오른편에 있지요. 이 때문에 온천도 유명한 곳이 많고요. 쿠마모토는 공항과 시내에서 약 한 20km 떨어져 있는 40분 정도, 그 다음에 인천에서 매일 TA가 한 편 운항 중에 있습니다. 쿠마모토는 또 라멘이 상당히 유명합니다. 마늘을 튀기거나 굽거나 해서 우려낸 마유라는 기름이 있는데 이게 굉장히 고소해요. 거기에 돼지뼈를 우려낸 돈코츠 스프까지 해서 먹으면 굉장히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쿠마모토에서 꼭 먹어보고 싶은 음식 중에 하나, 쿠마모토 라멘이 있겠고요. 자, 쓸데없는 얘기 그만하고 이제 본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42개의 골프장이 있고 20개 알아봤습니다. 그 중에 8곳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시내에서는 대략 차로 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 소요되는 거리에 골프장이 많이 있고요. 평일 7,000엔에서 9,000엔, 그 다음에 주말은 11,000엔에서 14,000엔대로 가격대는 무난한 편입니다. 이거 하이시즌 기준이고요. 4월, 5월. 그리고 도쿄에 비하면 한 3, 4천엔 저렴한 것 같아요. 큐슈에서도 보면 다른 지역에 비하면 거의 뭐 비슷하거나 적당한 가격대인 것 같고, 압도적으로 유명한 타마나 CC가 가장 유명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유명한 곳이 바다 경치가 굉장히 유명한 마스터즈 아마쿠사 코스가 있는데, 여긴 좋긴 한데 너무 멀어서 제외를 일단 해봤습니다. 참조하시고요. 나머지는 락텐 고라 순서와 거의 비슷했습니다만, 산악 코스가 많다 보니 다른 지역과는 달리 크게 막 눈에 띄는 코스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이 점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타마나 컨트리 클럽입니다. 일본 프로 선수권 등 메이저 대회가 열리는 대단히 명문, 아주 명문 토너먼트 코스가 되겠습니다. 락텐 평가 4.6, 시내에서 30km, 50분 정도 소요됩니다. 예약은 상당히 어려운 편이지만 불가능하진 않아요. 이 정도입니다. 캐디피 포함해서 평일 14,000엔, 주말 21,000엔으로 비싼 편이고, 코스는 up down은 심하지 않지만 상당히 어려운 코스라 합니다.
두 번째 트라이얼 골프 리조트 아소 코스가 되겠습니다. 시내에서 33km 약 한 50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아소산 근처이기 때문에 공항에서는 비교적 가깝습니다. 락텐 평가 4.4의 고평가가 되겠습니다. 평일 8,000엔, 주말 11,000엔으로 저렴한 편이고요. 숙박시설이 있는데 숙박 포함 시 23,000엔에서 3만엔 정도 하는 가격대를 보이고 있고, 높은 곳에 있다니 겨울 같은 경우에는 춥다는 의견도 많이 있습니다. 목욕탕에서 보이는 경치가 아주 예술이라고 합니다. 코스 메인터넌스 등 시설 같은 거는 아주 좋고 잘 관리도 돼 있고 그런 모양이더라고요. 멋있는 것 같아요. 예, 가보고 싶은 골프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는 쿠마모토 중앙 추오 컨트리 클럽이 되겠습니다. 락텐 평가 4.3의 고평가고요. 시내에서 20km 40분 정도 소요되는 것 같아요. 평일 9,000엔, 주말 14,000엔 무난한 가격이고요. 이곳은 프로 토너먼트 코스가 되겠습니다. 상당히 어려운 코스라는 평이 많이 있네요. 그 다음에 페어웨이 중간중간에 나무가 이렇게 서 있어서 치기가 상당히 까다롭다 이런 평가가 있고, 벙커가 깊고 많고 그래서 까다로움을 더한다고 합니다. 언젠가는 도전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는 골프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 쿠마모토 공항 쿠코 컨트리 클럽이 되겠습니다. 평가가 4.3에 이것도 고평가고요. 공항 바로 바로 옆에 있는 골프장이 되겠습니다. 평일 9,000엔, 주말 14,000엔입니다. 이것도 프로 대회가 26회나 열린 유명한 토너먼트 코스가 되겠고요. 쿠마모토현에서는 가장 어려운 코스로 유명합니다. 예, 그린이 특히 어렵다는 후기가 굉장히 많고요. 좋은 스코어는 사실 이러면 기대하기 어렵죠. 예, 하이 시즌에는 예약이 상당히 어려운 것 같아요. 제가 봐도 겨울이나 여름 등 비시즌 예약이 쉽습니다. 4, 5월은 확실히 자리가 거의 없긴 하더라고요. 자, 그 다음 다섯 번째 아소 리조트 그린 브리오 호텔 골프장이 되겠습니다. 락텐 평가 4.2, 시내에서 40km, 약 1시간 정도 소요되는 곳입니다.
아소산 자락에 있는 골프장이 되겠습니다. 웅대한 36홀의 대형 골프장이 되겠습니다. 페어웨이가 넓은 코스로 평이 아주 좋은 그런 골프장이고요. 그린은 고속 그린이라고 합니다. 평일 7,000엔, 휴일 12,000엔이 되겠습니다. 이곳은 한국 분들이 많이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락텐 후기도 절반은 한국, 거짓말 좀 못해서 절반은 한국 분들이 한국어로 쓰셨더라고요. 아주 재밌었습니다. 아소산 자락의 멋진 골프장이고요. 개인적으로 보면 경치 좋은 골프장을 이렇게 선호하는 편이다 보니까 구마모토에서는 제가 봤을 때 이게 가장 one pick 아니었을까. 가장 마음에 드는 골프장이었습니다. 온천, 음식 모두 평이 아주 좋았던 그런 골프장이고 멋진 골프장 아소 리조트 그린브리오 호텔 골프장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아츠마르 아소 아카미즈 골프클럽이 되겠습니다. 락텐 평가 4.2, 40km, 60분 소요되고요. 역시 아소산 자락에 있는 그런 골프장이 되겠습니다. 평일 8,000엔, 주말 12,000엔. 예전에는 토너먼트 대회가 열린 그 코스이기도 하고요. 역시 아소산 배경이 굉장히 좀 웅장하고 멋있는 것 같습니다. 페어웨이도 넓고 좋은 골프장인 것 같아요. 일곱 번째는 카오 골프 클럽이 되겠습니다. 락텐 평가 4.0 무난하고요. 평일 9,000엔, 주말 12,000엔 정도 하고 시내에서 22km 40분 정도로 가까운 편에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넓고 좋아 보여서 선정했는데 up down도 좀 있고 그린도 어려운 골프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앞뒤로 좀 막히는 그런 좀 구조적으로 그런 홀이 있는 것 같은 그래서 불평들이 좀 있고 라운딩에 그래서 시간이 좀 걸린다라는 그런 후기가 있는데 경치는 좋은 것 같아서 선정해 봤습니다. 자, 여덟 번째 마지막이죠. 아소 야마나미 리조트 골프 클럽이 되겠습니다. 아소산 건너편이라서 가장 먼 곳에 있습니다. 시내에서 60km 70분 이상 소요되는 그런 곳이고요. 바로 옆에가 오이타현이 되겠습니다. 1인 숙박의 원플레이 가격이 12,000엔. 상당히 저렴하죠. 그래서 한번 선정해 봤고요. 세끼 식사가 포함해서 평일 12,000엔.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 다음에 1박에 4끼에 2게임 하면 17,000엔. 더 싸죠. 아주 진짜 가격 저렴한 것 같고 골프장도 훌륭해 보이고 좀 추운 것 같긴 그런 후기가 있는데, 근데 여기저기 봐도 예약이 안 돼요. 이건 또 무슨 일이야.
참 무슨 이유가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사실 예약만 된다면 꼭 가보고 싶은 그런 저렴하고 좋은 골프장인 것 같습니다. 쿠마모토 8곳 같이 가보셨는데요. 지금까지 큐슈 5개 현의 37개의 골프장을 다 같이 돌아보셨고 개인적으로는 다 좋아 보입니다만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다음 편은요, 큐슈 총 정리를 한번 하고 다른 지역으로 넘어갈까 하는데 종합편 준비하겠습니다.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기대해 주시고요. 일본 직항 소도시 골프장 시리즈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산타고였습니다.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